여러분이 상상하는 영상들을 만들어주는 플랫폼, 무비다. 아, 또 출생의 비밀이라니. 아, 영화 처음부터 내가 범인이 누구인 줄 알겠더라니. 반전도 없고 재미도 없잖아. 뻔한 소재에 뻔한 스토리 말고 뻔한 영상을 찾고 계신가요? 찾지 말고 직접 만들어보는 건 어떠세요? 막상 영상을 제작하려니 막막하신가요? 당신의 창작을 도와줄 스마트 플랫폼 무비다에 접속해보세요. 무비다에서 제작자에게는 제작 환경을, 이용자에게는 참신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제작비, 배우, 스텝, 장비 등 영상 제작에 필요한 모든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완성된 영상의 유통까지 책임지는 무비다에서 모든 것을 즐기세요. 이용자는 참신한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게 다일까요? 답은 NO! 무비다에 등록된 프로젝트를 후원해보세요. 후원한 참신한 영상의 공동 저작권자로 인정해드립니다. 언제까지? 영상이 등록된 후 오십 년 동안. 영상 제작 후원하는 방법은 무비다에서 사용되는 스타를 이용하면 됩니다. 왜 실제 돈이 아닌 사이버머니를 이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무비다에서는 이용자의 특기, 물품, 장소 등 다양한 것을 영상 제작을 위해 더욱 쉽게 후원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단역 배우를 하고 싶으신가요? 집안에 돌아다니는 촬영 장비가 있나요? 촬영 장소에 적합한 장소를 소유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방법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고 다양한 영상의 저작권자가 되어보세요. 제작을 위해 후원된 총 스타에서 후원한 만큼 저작권 지분을 무비다에서 인정해드립니다. 매달 영상 저작권 수익을 오십 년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의 진정성이 의심된다고요? 걱정 마세요. 진정성 있는 영상 제작을 위해 스타 모집이 종료된 후 모집된 금액의 사분의 일이 우선 지급되고 구체적인 기획 또는 제작자 인터뷰 또는 예고편이 등록된 후 사분의 일이 더 지급됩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이 완료된 후 나머지가 지급됩니다. 영상 제작이 무산되어 지급되지 않은 스타는 참여자에게 백 퍼센트 되돌아갑니다. 액션, 로맨스, 코미디, 호러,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 장르 불문, 모든 창작이 가능한 무비다에서 여러분의 창의성을 실현하세요. 무비다와 함께 새로운 영상 제작 플랫폼 세상을 만나보세요. 와우! 스마트한 영상 제작 플랫폼 무비다.